우리 장로교만이 아니고 우리 한국교회가 8월 첫 주를 이단 경계주일로 지킵니다. 근데 안 지키는 교회들이 많아요. 필요해서 정한 건데, 저는 이 교회에서 정한 절기를 꼭 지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그걸 절기 정했겠어요? 필요해서 정하는 거죠. 특별히 이단 경계주일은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이단이 어떤 존재인가를 인식을 시키고 주의하도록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 사모가 이걸 말씀 전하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정했습니다. 기독교 이단 간단히 정리한 거 톱10 6가지 간단히 정리를 해봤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잘 머릿속에 들어오진 않죠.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유인물 자료 4페이지를 보면, 4페이지짜리를 보면 대표적인 이단들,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단들이 어떤 종류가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쭉 예시를 해놨습니다. 참고로 한번 보시고 이렇게 이단이 많구나, 조심해야 되겠다. 여러분만이 아니고 여러분 가족들, 친지들도 잘 주의를 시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단을 주의하라 하는 말씀을 생각하게 되겠는데요. 이솝우화 중에 양의 탈을 쓴 늑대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동물을 가지고 사람을 비유한 것을 우화라고 부르죠. 늑대가 손쉽게 양을 잡아먹으면 어떻게 할까 궁리를 하죠. 그래서 양으로 위장을 하고 양무리 속에 들어가면 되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양의 탈을 쓰고 양가죽 옷을 입고 양처럼 위장하고 양들이 풀밭에서 풀을 뜯고 있을 때 몰래 양틈으로 섞여 들어갔죠. 그리고 저녁이 되어 양들이 우리로 들어갈 때 함께 들어갑니다. 늑대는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 기뻐하죠. 이제 힘들이지 않고 양들을 잡아먹겠구나. 근데 웬걸 밤중에 양치기가 양 한 마리를 잡아먹으려고 우리에 들어와서 양의 탈을 쓴 늑대 그놈을 하필이면 잡아가지고 끌고 나갔어요. 결국 양의 탈을 쓴 늑대는 꼼짝 못하고 자기 꾀에 속아 죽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남을 속이려다가 자기가 먼저 죽는다. 이단들이 원래 많은 사람을 유혹하고 죽이려고 하지만 결국 자기들이 망하게 되는 결과를 갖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한국교회의 영적 환경이 이와 같습니다. 이단들이 점점 진화해서 교회를 공격하고 있어요.
요즘 가장 문제되는 이단 중에 하나는 신천지 예수교 증거 장막 신천지라는 이단입니다. 이것은 1984년 이만희가 만든 이단입니다. 최근 급속도로 성장되어서 신도 수가 20만 명이 넘어섰다고 알려져요. 신천지 교주 이만희는 자기는 성령 하나님과 같은 보혜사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자기를 따르는 신도가 14만 4천이 되면 추종자들이 세상을 다스리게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래서 신도들은 빨리 숫자를 채우고 자기들이 그 숫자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전도하는데 20만 명이 넘으니까 이젠 말을 바꿔가지고 14만 4천은 그 중에 택한 자를 말하는 거다. 충성된 자가 들어간다는 거다 하면서 이제 그만큼 상당히 들어가기 위한 경쟁도를 높였죠. 그래서 그 충성된 경쟁을 해서 숫자에 들어가려고 밤낮을 안 가리고 뜁니다. 내가 우리 아내하고 밤중에 성남 시내를 걸어 다니면 밤중에 9시 넘어서 10시 가까이 젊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이런 사람 다 신천지. 그리고 조금 그보다 일찍 나와서 활동하는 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사람들, 조금 나이가 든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여호와의 증인은 가판대를 주로 놓고 활동을 합니다. 얼마나 열심인지 몰라요. 그걸 보면 부끄러워. 오늘 교회들은 뭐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잠자고 있어. 무사한 일에 빠져. 그들은 밤낮 뛴다니까. 이번에 우리 성 목사님 얘기는 대구에서 무슨 지파, 그 신천지 지파가 있는데, 예?
다대오, 다대오.
다대오 지파, 다대오 지파. 대학생 10만 명을 초청해가지고 집회를 했대. 대규모 집회. 어? 교회는 뭐 하고 있어요? 대학생들, 젊은 층을 잡지 못한다니까. 교회는 젊은이가 없어요. 요즘 보세요. 청년부, 대학부 얼마 나오지 않습니다. 큰 교회나 조금 살아있지 작은 교회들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우리 한올교회도 젊은이들이 없는데 참 이건 너무 딱한 일이에요. 우리가 젊은이를 교회에서 수용하고 그들을 어떻게든지 전도해야 됩니다. 다음 세대를 살리지 못하면 교회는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들은 기존 교인들을 전도 대상자로 삼고 교회를 전도의 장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전도라는 말 대신 포섭, 교회를 추수밭이다. 전도하는 이들을 추수꾼이라고 부릅니다. 이 단체의 시작은 1996년 유재열이라는 자가 17살의 나이로 장막성전이라는 단체를 세워 시작이 되어 교주 유재열은 자기를 어린 양, 보혜사 성령이라고 주장하며 교계에 무리를 일으키는데 75년 9월 사기사건과 연결되어서 장막성전을 제자인 오평호라는 자에게 인계하고 잠적합니다. 나중에 이 유재열은 감옥에서 죽어요. 장막성전 교주 유재열에게는 5명의 제자가 있는데 유재열이 장막성전 떠난 후 제가 그 교주가 되어서 장막성전 단체를 만듭니다. 이만희는 신천지 예수교 증거 장막성전, 홍종현은 증거 장막성전, 심재보는 무지개 증거 장막성전, 정창래는 성남 장막성전. 오늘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그 광고지 하나 있을 거예요. 그 우리 성남에 있는 아파트 사물함에다가 다 집어넣더라고. 이게 자기가 유재열이 부활했다 이거예요. 감옥에서 죽었는데 죽은 게 아니고 부활해가지고 자기가 장막성전 교주다, 재림 예수다 이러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분포해서 보냈어요. 지금도 이렇게 자기가 예수라고, 재림 예수라고 하는 이들이 뻔하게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니까. 이 미친놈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데도 그 따르는 사람도 있다니까. 전국에 조직이 있고 전화번호가 다 있어요. 외국에도 나가 있어요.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 중에 가장 활발한 이단이 이 신천지 이단이죠. 신천지 교회가 새하늘 새 땅을 만드는 천국이다. 그래서 과천에 본부가 있는데 거기가 앞으로 성지가 된다. 과천에다가 새하늘 새 땅을 만든다. 그리고 자기는 신천지, 신천, 신지를 만드는 무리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천국을 부인하고 이 땅에서 천국을 이룬다. 이 땅에서 천국이지 무슨 하늘나라가 있냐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들은 영생의 몸으로 부활하는 걸 부인하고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 교리를 받아들여서 윤회한다 이렇게 말해요. 새로운 몸으로 다시 태어난다. 죽지만 죽은 게 아니고 또 다른 몸으로 태어난다. 윤회설을 거기다 집어넣어가지고 주장하고 있어요. 성경 어느 곳에도 인간의 윤회를 말하는 곳은 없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죽은 후에 천국에 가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천국이냐 지옥이냐 둘 중에 하나임을 말합니다. 성경은 문자적으로, 문법적으로, 역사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들은 비유풀이를 한다면서 성경을 영적으로 해석한다, 영해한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주장합니다. 성경을 영해하는 것은 이단들의 방법입니다. 그들은 성경을 영해하면 사람들은 야, 들어보지도 못한 신기한 말을 한다 하면서 거기 혹하고 넘어가는데 이게 다 아전인수예요. 제멋대로 갖다 꾸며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들어보면 신기해요. 신기하다. 대성교회 빠진 우리 집사가 하나 있었는데 왜 거기 갔냐 그랬더니 교회에서 들어보지 못한 신기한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지개의 빨간 게 예수님의 보혈을 말하고 뭐 이러면서 해석을 하는데 이야, 들어보지도 못한 신기한 말을 한다. <laughs> 신기한 말을 하는 건 다 이단입니다. 그런 어디서 들어보지 못한 말을 하는 건 다 이단인 줄 알면 돼요. 신천지는 핵심 멤버들에게 산옮기기 모략을 가리킵니다. 기존 교회를 통째로 삼키는 전략. 약 6개월 동안 타깃이 된 교회에 신천지 교회 하나 심은 다음에 목사님 눈에 띌 만큼 열심히 합니다. 새벽 기도도 나가고 11조도 바치고 막 열심히 심방하고 막 그러니까 야, 이 사람 열심히구나. 그래가지고 구역장이나 이런 걸 맡기죠. 그럼 그 사람을 통해서 이제 구역원들을 다 그리로 이제 끌어들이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전도한 사람들이 아주 전도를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나가면 전도를 해와. 다 신천지 교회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도 아무개 집사님이 새로운 사람들을 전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박수치고 막 한 주에 막 두세 명씩 막 이 전도를 하니까 뭐 완전히 스타지요. 근데 그게 다 신천지야. 들어가가지고 쫙 세력을 넓힌 뒤에 하나하나 다 끌어들여서 신천지 끌고 가가지고 교육을 시켜놓고서 나중에 이제 담임 목사에 대해 흉을 보는 거죠. 우리 목사님은 영역이 없고 설교를 형편없이 한다.
아이고, 저런 설교를 듣고 있는 교인들이 불쌍하다 그러면서 막 비난하고 담임 목사의 비리 막 얘기하면서 막 돈을 함부로 쓴다, 뭐 별 얘기를 다 하는 거예요. 뭐 이성 문제가 있다 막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그 목사를 내쫓게 하고 자기 신천지 있는 사람을 끌어들여 가지고 교역자로 세우고 교회를 집어삼키는 거. 이 선넘기기 작전입니다. 교회를 집어삼킨다 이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작은 교회들이 수많은 피해를 보고 큰 교회도 중요 교회들이 넘어간 교회들이 많습니다. 이게 아주 교묘해요. 그리고 누구 하나 이제 타켓을 하나 정하면은 그 사람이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가 뭐냐, 직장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그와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 팀을 짭니다. 한 10명 정도 팀을 짜가지고 여기 아주 좋은 길이 있다. 이분 말을 한번 들어봐라. 그러면 길이 열릴 것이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가 있다 그러면 아주 기도를 잘 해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의 기도를 한번 받아봐라. 그러고 이제 한 10명이 조직이 돼가지고 그 사람을 향해 포섭을 해서 끌어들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조직인지 몰라요. 이 신천지 전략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이단은 한마디로 다를리 끝단자, 끝이 다르다 이거예요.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끝이 달라. 엉뚱한 방향으로 나중에 끌고 나가는 거죠. 이 이단은 헬라어로 하이레시스, 이것은 자력으로 취하다, 분리를 조장하다, 불화와 논쟁을 일으키다, 교회를 분리시킨다 이거예요. 논쟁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이단이다. 그래서 교회 제멋대로 교리를 만들어서 분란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분리해내는 집단이다. 사이비는 같을사 말리얼 이 아닐비, 그리고 겉으로는 비슷하지만 본질이 다른 가짜를 말합니다. 사이비 기독교는 기독교와 비슷한데 기독교가 아닌 종교 집단, 기독교를 빙자한 유사 종교 집단을 말해요. 그들은 장로교 간판을 달기도 하고 정통 교단 간판을 내걸기도 합니다. 교회를 이렇게 뭐예요? 싸게 나오는 거, 경매가 나오면 이단들이 딱 들어가서 그 교회를 사고 나서 간판 안 걸어요. 안 걸어. 장로교 간판 그대로 둡니다. 그 사람들이 장로교인 줄 알고 들어가죠.
근데 그게 이단이라니까 침례교도 그렇고 말이죠. 이렇게 정상적인 교단을 이렇게 내겁니다. 침례교 간판을 달았다고 정통 침례교 교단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예수교 침례, 복음 침례에는 침례하고는 상관이 없는 박옥수, 유병언, 이요한 같은 구원파 이단들이에요. 그들이 침례교회 간판을 걸었다니까. 그래서 침례교인 줄 알고 가. 이게 다 박옥수, 구원파들이에요. 구원파. 2절로 3절에 보면 베드로 당시 교회 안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다. 몇 가지 특징을 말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부인했다. 예수님의 재림은 그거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다. 거짓말이다. 재림을 부인. 그리고 부도덕한 성범죄를 합리화시키면서 재물을 탈취한다. 그래서 이 땅에서 인간은 다 적당히 즐기며 사는 걸 죄 아닌 사람이 있냐, 즐기며 사는 거다. 이래가지고 성범죄를 하게 만들고 돈을 끌어들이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요즘 신천지에서는 전도를 못하면은 100만 원 헌금해야 된다. 왜냐하면 천국이 공짜가 어디냐. 전도 못하면 100만 원 내. 그래가지고 요새 100만 원 헌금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전도하는 일에 쓰는 거죠. 그 14만 4천에 들어가려면 충성해야 되는데 너 전도 못했으니까 100만 원 내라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질들을 어떻게든지 뺏어가지고 돈주머니를 채우면서 호색은 아셀게이란 말인데 쾌락을 즐기는 부끄러운 욕심. 그래서 이단의 교주 중에 통일교 출신 JMS에 있어요. 정명석은 거룩한 행위란 이름으로 수많은 여자를 농락해서 무리를 일으키다가 감옥에 수감되어 있죠. 자기하고 이렇게 성관계를 하는 건 거룩한 무리에 들어가는 거다. 이래가지고 예쁜 여자들을 꼬셔가지고요. 아주 이대 학생들이 특별히 밥이 돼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재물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상급을 미끼로 자기 재산을 바치도록 만들어서 엄청난 왕국을 이루었어요. 지금 신천지는 고향인 청도 쪽에 아주 신천지 타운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죠? 대통령 나왔던 여기 저 포천 쪽에 아니, 대순진리 말고 대통령도 나왔었잖아요.
대순진리. 예.
출마했었잖아요. 왜 생각이 안 나지?
허경영.
에?
허경영.
허경영이.
<laughs> 허경영이가 어마어마한 땅을 가지고 지금 왕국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돼가지고 제가 감옥 갈 것 같다는 얘기가 있던데, 하여튼 자기가 이름을 써붙인 우유를 먹으면 뭐 절대 만병통치라고 장생불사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몇십만 원어치 우유를 싸다 놓고서 절대 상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그거 먹고 죽었다니까 사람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뻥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어요. 지난 100년 동안 이단들이 한국에 미친 영향은 말할 수 없습니다. 이단에 실족한 사람 숫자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상상을 초월해요. 예컨대 박태선 한 사람이 직간접으로 입힌 피해자가 100만 명 정도, 100만 명 이상이라고 추산합니다. 그리고 박태선 한 사람으로부터 이단이 10종이 넘게 나왔어요. 현재 국내에는 밝혀진 이단이 100여 종 넘는다고 그래요. 손은 사이비 이단을 합하면 무려 200여 종이 되고 이단의 숫자는 최소한 100만 명 이상이다. 뭐 200만이라는 숫자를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이단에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단이 무서운가를 알고 이단에 빠졌으면 돌아오라고 얘기해야 돼요. 근데 가족이 그러면요, 반드시 이단 상담소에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냥 얘기해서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와 절대. 핍박을 당하는 거는 그 가족을 구원하는 거니까 핍박을 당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당연한 걸로 생각하고 거짓말 해도 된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천국에 가게 하기 위해서는 거짓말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막 거짓말하고 막 사기를 치고 이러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도록 권면해야 돼요. 그러나 끝까지 순종하지 않으면 단호하게 내쳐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교회에서는 선포해야 돼요. 이 사람은 신천지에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제명합니다. 딱 잘라야 돼요. 우리 한국교회도 몇 사람 그런 적이 있습니다. 암세포가 발생되면 수술해서 잘라내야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세포에 전이되듯이 다른 성도를 넘어뜨리기 때문에 강력하게 해야 돼요. 우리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한 사람도 이단에 미혹되지 않고 여러분의 가족과 친지를 이단에서 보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